오늘도 좋은 날씨 주시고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이 시간과 장소로 이 강성 큰마을 거리찬양 장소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찬양을 부르면서 우리가 하나님 바벨론 속에서 하나님 뜻을 정하여 우상에게 마음을 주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마음을 가졌던 다니엘의 그 하나님 작정 기도를 생각합니다. 저희들도 하나님 이 땅에 속했지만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이고 세상에서 고난을 받아도 오히려 하나님 주님을 위해서 노래하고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 겪는 모든 고난까지도 기뻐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저희들에게 하늘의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신 하나님, 우리는 약하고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풍랑이는 배처럼 우리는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시간 성령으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고 저희들의 부족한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할 때 하나님, 이곳에서 이 찬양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나 하나님 이 도시 속에 다시 한번 부흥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찬양할 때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우리가 찬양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영생에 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소망을 위해서 우리가 짧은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이 하나님께 하늘의 밀알로 썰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에게 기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찬양하는 하나님 둔산교회 허목사님과 우리 찬양팀 자매들 그리고 저희 부족한 저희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하나님 기쁨으로 하늘의 하나님께 귀에 들리게 하시고 모든 땅끝까지 이 하나님 복음으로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가장 처음에 드릴 찬양은 행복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 이것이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고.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 이것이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 마지막으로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건너기 가야 돼? 선생님 잠시 건너기 가고 갈게요.
왜 대박이야? 저 새끼 빠지면 뭐 저렇게 하는 거 살짝 완전 해체 안 돼. 그래, 아까 보면 나는 꼭 진짜.